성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는 구체적인 권면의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십사 절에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깨어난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먼저 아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깨어난다고 할 때 우리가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자의, 자기의 생각과 의지와 뜻을 가지고 행동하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정약원 권사님이 의식이 회복이 돼야 돼요. 그렇죠. 지금 뭐, 어, 의료적으로는 여러 가지 도움을 주고 있지만 본인의 의식이 회복이 돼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야 모든 것이 정상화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교회 양현옥 권사님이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삼 년 동안 의식이 없이 병상에 누워 계시다가 삼 년 만에 깨어나셨어요. 기적과 같죠. 그래서 여기 목이 있는데 부위에 보면 여기다가 관을 흡입해서 관을 넣어서 거기에 음식물이나 영양분을 그쪽으로 공급을 하고 있었는데 신체 vital sign이나 이런 것들은 다 정상적이죠. 그런데 의식이 회복이 되지 못하니까, 의식이 깨어나지 못하니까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 외부의 도움을 받았어요. 그런데 삼 년 만에 깨어나시니까 기적과 같은 일이죠. 그래서 그 어머님을 이제 뵀는데 어머님 권사님이 늘 딸을 생각하면 뭐 애틋한 마음이 있고 뭐라 그러니 저만 만나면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난 거죠. 아시겠지만 이분이 특징이 봉천동에 사시면서 수요일 날 예배를 빼먹은 적이 없으세요. 여기까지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 반 예배에 매주 참석을 하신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이분이 깨어나서 의지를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자기가 서원한 마음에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겁니다. 절대로 쉬운 과정이 아니에요. 거기에서 봉천동에서 여기까지 전철을 타고 계속 전철을 갈아타면서 오시는 거니까요. 수예배가 끝나고 돌아가십니다. 근데 그 시간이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러니까 가끔은 그 아들이 하도 딱하니까 어머니, 어머니 힘들어 보이면 이제 저녁에 퇴근해가지고 어머니를 모시러 여기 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수요 예배가 드리고 나면 저한테 항상 문자를 보내세요. 뭐냐면 자기 의지 다짐을 저한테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 수요 예배 잘 드렸습니다. 은혜의 말씀 감사합니다. 뭐 가끔은 제 표정이나 얼굴 낯빛을 보고 그렇게, 지금은 어머님을 돌보러 어머님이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청주에 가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 잊지 않고 보냅니다. 왜 그럴까요? 굳이 안 그래도 되는데. 강한 마음의 의지의 표현입니다. 노력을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아는 것이 다가 아니죠. 우리가 신앙의 원리를 모르나요? 행동하지 못하는 겁니다. 행동하지 못하는 절대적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잠자는 자와 같기 때문에 그래요. 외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어떤 상황이 있던 나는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감지한다 그래도 내 마음과 생각과 신경이 그곳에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다. 의지적으로 내가 결단해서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게 잠자는 시간이에요. 잠들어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분의 은혜가, 그분의 충만함이, 그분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 무엇을 하는지를 말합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러나요? 그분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우리를 일깨우죠. 알게 하고 깨닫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무엇을 해야 할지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는 그것을 내 의지로 행하는 것에 있습니다. 성목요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잡히셔가지고 재판을 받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는 날 시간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유독 우리가 한번 기억해 봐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이 깨어나라는 것과 관련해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성 만찬을 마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리고 제자들을 놔두고 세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에게 베드로와 안드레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에게 잠들어 있지 말고 깨어 있어라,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말합니다.
내가 곧 죽게 되었으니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세 번 다 어김없이 그렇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것처럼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그 순간에 볼만치 이렇게 저 눈에 띄는 저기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한 채 기도하고 계셨는데 돌아와 보면 제자들은 잠들어 있고 제자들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 시간 함께 하지 못한 거예요. 그 시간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아무런 것도 노력도 기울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 사람의 절박한 사정만 알고 있을 뿐이에요. 우리가 보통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 그리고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를 생각할 때 안타까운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가룟 유다에게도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셨어요. 내가 나를, 우리 이 중에 나를 팔 자라. 가룟 유다에게는 직접적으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는 거죠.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인할 것을 얘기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어김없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을 판 자가 됐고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한 자가 됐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을 필연적이고 운명적이라고 말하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성경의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면 우리도 죄 많은 인간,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 운명 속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까? 우리는 그 운명을 거스를 수 있는 힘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그 일이 그렇게 되면 그게 다 하나님의 다 뜻이고 그렇게 되는 겁니까? 아니죠. 성경은요, 그것을 거스려서 그런 우리 연약함을 바탕으로 우리에게 그냥 당연하게 여겨지는 그 사건들을 복음의 위대한 일로 바꾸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요. 우리가 회개함으로 여러분 죄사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습니까? 가룟 유다는 깨어서 자기 의지로 그 운명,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것을 거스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는 수호자, 보호자, 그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거죠. 베드로도 그것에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자기 가지고 있는 취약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부인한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한 자지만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교회의 기둥이 된 사람입니다. 주춧돌을 놓은 사람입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그 고백 위에 내 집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요. 각 사람에게는 각각 다른 말씀의 선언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가인과 아벨 이야기에서도 주목해 볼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안에 있는 욕심, 하나님이 용납하지 못하고 받아주지 않았던 것 때문에 가지고 있는 복수심, 억울함, 원망 이런 것. 그래서 그 마음을 다스리라고 말했어요. 다스리지 못하니까 그 분노를 어디에다 표출했습니까? 자기 동생을 들에 데리고 나가서 쳐 죽이는 일에 그 욕망을 그릇된 것을 표출해 버렸습니다. 자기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지만 그 의지로 자기가 하나님의 뜻대로 빛의 자녀로 살지 못한 겁니다. 신앙생활에 여러분, 이 결정적인 싸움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역사들, 우리가 묵상하는 위대한 사건들은 분명한 계속해서 해마다 우리가 묵상하고 되뇌이는 하나님의 사랑에 관련된 것이죠. 구원에 관련된 것이지만 문제는 그걸 사실로 접할 뿐 내가 아직 깨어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의지를 가지고 여러분의 결단을 가지고 행하는 일이 무엇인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바울이 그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깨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의지로 여러분 주위에 일어나는 하나님이 온갖 환경이 되는 하나님이 놀라우신 축복과 역사하심과 인도하심 안에서 여러분들이 그것에 발맞추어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처럼 우리들 또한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 같이 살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속사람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설교할 때 그랬던 것처럼 점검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 그랬죠? 감사의 말을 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두 가지 권면사항이 크게 있는데 바로 우리 의지로 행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깨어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즉 그것에 대해서 생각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품지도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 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화통의, 화토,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여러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세상적인 모든 부정적이고 악한 사탄의 일에 속한 것들은 여러분 그 이름조도 부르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나와는 상관없는 것이라고 여러분들 치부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하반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항상 깨어 있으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말도 우리의 선택에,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희롱하는 말, 부정적인 말, 다른 사람들의 참소하는 말, 비난하는 말, 여러분, 여러분의 의지로 그 말 대신 여러분이 스스로 여러분의 입에서 감사의 언어가 넘쳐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죠. 우리가 어둠의 자녀들이 아닙니다. 빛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항상 우리에게 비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빛 가운데 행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루신 가장 위대한 구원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바로 그겁니다. 이제 우리는 어두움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이고요. 우리는 죽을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자입니다. 왜 죽을 자인 것처럼 끝나는, 이 세상에서 끝나는 사람처럼 절망 가운데 낙심하면서 내일이 없는 삶처럼 그렇게 살아가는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이미 우리가 받은 것은 영원한 삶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중요한 것은 그것이 내 믿음이 되는 거죠. 내 믿음을 오기까지 여러분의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 의지를 이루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이니까요. 여기에는 우리가 개입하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 내 노력으로 내 의지가 아닌 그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의 뜻과 섭리로 맡기는 겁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순종과 내가 따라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고 어둠 가운데 행하지 아니하고 빛 가운데 행하고 더러운 것과 허영된 것과 망령된 것들, 이러한 것들이 내 삶에 머무르지 못하게 하고 또한 말들조차도 감사의 말을 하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자기 의지, 노력에 대한 우리의 의지를, 우리 각성을 요구하는 사도 바울이 내일, 내일 보시겠지만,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하는 귀결된 단어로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의지를 내 것이 아니라 이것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머무는 곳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이 되게 하기 위해서, 내 연약한 것이 도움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깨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잠들어 있던 여러분들의 의식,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깨어있어서 믿는 자답게, 신앙인답게 눈앞에 작은 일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눈앞에 닥친 모든 세상적인 유혹과 세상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